채팅창 고정 댓글 링크 참고하셔서 크리에이터 쿠폰 챙기시길 바랄게요. 남짱튜브 오픈 채팅 참여하시면 보다 정확한 정보, 소식 받아가실 수 있어요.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. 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남짱입니다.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요, 이 발할라 있죠. 지금 발할라를 어디에서 돌릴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. 그렇죠? 일단 발할라 보시면은 이 발키리의 전당 매일 1시간씩 돌려야 되는 던전인데요. 이제 이 발할라 발키리의 전당에 도착하시게 되면은 이 다음 방으로 이동, 이런 식으로 진입이 되실 거예요. 그치만 여기서 굉장히 많은 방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가장 효율적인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준비했어요. 먼저 지금 제가 일반 경험의 방에 와 있거든요. 여기서 어떤 식으로 사냥을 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런 식으로 몹몰이를 하세요. 모든 직업이 광역기가 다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한 바퀴 삥 도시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사냥을 해볼게요. 굉장히 시원시원하죠? 여기서 이렇게 경험치를 일반적으로 다른 방들보다는 이 경험의 방에서 경험치를 가장 많이 획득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제가 여러 가지 방들을 확인을 해본 결과 일반 경험의 방, 그 다음에 정예 경험의 방, 이 두 군데가 경험치를 많이 주더라고요. 그래서 사실 지금 경험치 때문에 많이들 이 메인 퀘스트 진입을 못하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여기 발할라 발키리의 전당 오셔가지고 경험의 방 꼭 이곳에서 사냥을 하셔가지고 경험치 획득도 하시고 레벨업도 빠르게 성장하시면 좋겠어요. 제가 직접 돌아본 결과 정예 경험의 방 이쪽이 경험치가 한 7,500에서 8,000 그 정도 사이 경험치를 주더라고요. 일반 경험의 방보다는 경험치가 조금 많긴 한데 그래도 뭐 개체수는 일반 방이 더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두 군데 사람이 없는 곳으로 정하셔서 이렇게 지금처럼 사냥하신다면 보다 경험치 획득 면에서 수월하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.
자, 오늘 준비한 영상은 이렇게 짧게나마 발키리의 전당 이 발할라에 대해서 영상을 준비했고요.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여기서 이만 영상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